여러모로 견디기 힘들겠지만 아프겠지만 어떻게든 이겨내보자.
갈게.
당장 본가로 와.
어떻게 칼 문양이 같을 수 있지? 1월 10일? 1월 10일이면
경찰대 합격한 보람 쩐다. 이런 것까지 다 먹어보고.
턱걸이로 추가 합격해놓고 뻐기긴. 먹어.
뭐야? 올블랙 착장에 모자까지? 잠복하다 왔죠? 아님 이따 잠복하러 가요?
10분 있다 가봐야 돼. 빨리 먹어.
어디 가는데요? 나도 따라가면 안 돼요? 미리 형사 체험이라도 할 겸.
까분다 또.
까마득한 후배 잡는 거예요? 뭐 이런 형사가 다 있어. 저 아저씨 때문에 경찰대 간 거 알죠? 어떤 경찰이 될까요, 저?
나 같은 경찰만 되지 마.
같은 문양의 칼에 정원이 아버지 살해 당일 옷이 같은 것까지 겹칠 순 없어. 우연이 아닌 거야.
회장님이 호출하셔서 다음에 보자.
어차피 뭐 끔찍해지기로 했으니 차은새든 이바른이든 다 눈 감을 수 있어요. 근데 정원이 아버지 죽으면 도저히 못 넘겨요. 아버지, 아버지, 제발 아버지하고 관련 없다고 해주세요. 아버지가 그분을 죽일 이유가 없잖아요. 정원이 입장에서 자기 아버지를 죽인 자가 시아버지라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.
서상경 기자, 그 당시에 날 집요하게 파고 있었어. 제1 무진 리조트 개발 비리 낌새를 차렸던 거지. 그날 밤 서상경 기자는 네가 끌고 나간 차를 난 줄 알고 쫓은 게 아닐까 싶다. 네가 뺑소니 친 걸 우연히 목격했을 거라고는 보지 않아.
그러니까 정원이 아버지가
나한테 연락해 카메라로 찍은 영상이 있다고 협박했어.
그래서 공비서 통해서 살인교사한 거예요. 차라리 그때 절 그냥 감옥으로 보내지 그랬어요. 어떻게 정원이를 며느리로 둘 수 있어요? 어떻게 그래요?
난 분명히 반대했다.
반대하는 진짜 이유를 제대로 알려줬어야죠. 고아라서 싫은 거 아니라고! 정원이 아버지 죽였기 때문에 싫은 거라고! 진실을 알았으면 저 절대 결혼 안 했어요. 포기했을 거라고요. 왜 가만히 계세요? 무슨 말이라도 해보세요, 좀!
내 모든 선택은 다 널 위해서였어.
절 위한 결과라는 게 정원이가 자기 아버지 죽인 살인자랑 가족으로 엮여 사는 거예요.
설우재,
아버지, 아버지, 정원이랑 아버지 사이에서 제가 아무렇지 않게 살 수 있을 것 같으세요? 그게 가능할 거라고 보세요?
가능하지 않으면 네 와이프한테 진실을 말하기라도 할 거냐? 내 죄뿐 아니라 네 죄까지 드러날 텐데. 네 아이가 평생 살인자의 자식으로 살아야 될 텐데. 네 아이를 위해서라도 정신 바짝 차려.
널 만나지 말았어야 돼. 날 사랑하지 말았어야 돼.